저를 모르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조금만 자기소개 같은 걸 하려고 하는데, 저는 한국에 온 지 이제 2년차 모델 메구입니다. 저한테 가족 중에 한국 사람이 있냐고 물어보시는 사람이 되게 많은데, 저는 엄마도 아빠도 다 일본인이고 옛날에 아이돌 되게 많이 좋아해서 한국말 배우게 됐는데, 그때 한국에 모델 일하러 처음에 왔다가 벌써 이제 2년 되는 것 같아요. 네. 일단 이제부터 메구 인사이드 많이 봐주세요. 내가 워낙 모자를 좋아해가지고 모자랑 안경을 조금 보여드리려고요. 이런 거? 이런 거는 렌즈 없는 거. 약간 이거는 핑크를 좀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모자도 써볼까요? 바스키 모자는 햇빛이 요즘 너무 세가지고 샀어요, 최근에. 그 데님 모자? <laughs> 체크. 이거는 흰색이라 옷에 포인트가 없을 때 하면 예쁠 것 같아. 이런 모자도 있어. 겨울용. 뭔가 옷에 모양 있는 옷보다는 되게 심플하고 디테일 있는 옷을 좋아하니까 모자를 많이 포인트를 주는 것 같아. 이거는 완전 기본. 그치?